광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지요. 우리는 더 멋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광야 생활은 즐거워. 모두 함께 춤춰요.
춤춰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 날 따라해봐요.
따라해.
예수님이 좋으면 손뼉 쳐, 손뼉 쳐, 손뼉 쳐. 예수님이 좋으면 발 굴러, 발 굴러, 발 굴러. 예수님을 향해 하트 뿅, 뿅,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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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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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광야 생활은 즐거워. 모두 함께 춤춰요.
춤춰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 날 따라해봐요.
따라해봐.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한 번 더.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예수님을 향해 하트 뿅, 뿅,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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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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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함께 바이블 캠프에 참여하는 너희들을 축복한단다. 일과에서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했어. 그분의 구원하심과 기적들은 정말 대단하지. 이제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바로 광야란다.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가 보자. 그럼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계명을 허락하실 거야. 또 성막을 짓고 하나님의 거룩하심도 경험하게 될 거란다. 모두 기대되지? 그럼 다 함께 외치면서 떠나보자. Let's go! 캠핑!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Let's go 캠핑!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불기둥 구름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불기둥 구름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루뚜루 발맞춰 뚜루뚜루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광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시키시지요. 우리는 더 멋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광야 생활은 즐거워. 모두 함께 춤춰요.
춤춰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 날 따라해봐요.
따라해.
예수님이 좋으면 손뼉 쳐. 손뼉 쳐. 손뼉 쳐. 예수님이 좋으면 발 굴러. 발 굴러. 발 굴러. 예수님을 향해 하트 뿅 뿅 하트 뿅 뿅 뿅 뿅 뿅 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점프. 광야 생활은 즐거워. 모두 함께 춤춰요.
춤춰요.
예수님과 함께 기뻐해. 날 따라해봐요.
따라해봐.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한 번 더. 박수 치고 팔꿈치 치고 엉덩이 무릎 발바닥 발바닥 치고 무릎 치고 엉덩이 팔꿈치 박수.
예수님을 향해 하트 뿅 하트 뿅 뿅 뿅 뿅. 친구들을 향해 하트 뿅 뿅 뿅 뿅 뿅 뿅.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높이 높이 주님을 향해 점프 높이 높이 하늘 끝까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학교도 교회도 갈 수 없는 요즘 가정성경학교로 우리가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친구도 만날 수 없는 답답한 시간들입니다. 어서 이런 상황들이 끝나서 전도사님과 선생님, 친구들을 교회에서 또 학교에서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가정성경학교 두 번째 날입니다. 광야의 삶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오늘도 어제처럼 전도사님 말씀을 잘 따라가게 해주세요. 키친 시간에는 가족들과 맛있는 요리도 만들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가 교회에서 어서 만날 수 있는 날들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호수아 4장 24절 하반절 말씀 말씀.
여호수아 4장 24절 하반절 말씀 말씀.
한 번 더. 여호수아 4장 24절 하반절 말씀 말씀.
여호수아 4장 24절 하반절 말씀 말씀.
쉽게 따라해봐. 너희가 너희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하심이라 하라.
자, 그럼 외워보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한 번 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다 외웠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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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우와, 이거 정말 맛있어요.
모세 할아버지도 이거 드세요.
하하하, 난 많이 먹었단다.
40년 동안 드셨으니 지겹겠어요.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양식은 늘 새롭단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지.
어?
더는 못 가. 배고파 죽겠다고.
이집트에서는 고기와 떡을 실컷 먹었는데.
모세, 왜 우릴 이곳으로 데려온 거요? 우릴 굶어 죽일 셈이요?
우와, 노예였던 걸 구해줬는데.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들이구먼.
하나님은 백성의 소리를 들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단다.
우와, 정말 맛있어요.
그렇지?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만은 끝이 없었단다. 목말라.
그냥 이집트에 있을걸. 거긴 목마를 일은 없었을 텐데. 모세?
이봐, 모세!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려와서 목말라 죽게 하는 거요? 무슨 말이요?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요?
모세, 우리에게 물을 주시오. 어서!
물을 달라고!
줄 것 같아.
목말라 죽을 것 같아!
자기네들을 구원해준 사람한테 무슨 짓이야?
주여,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이 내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에게 물을 주셨단다.
와, 이제 살 것 같아.
와, 물이다!
와,
이제 살 것 같아.
물이다. 나도 좀 줘.
보스. 우리는 출애굽 1년 정도 후 시내산에 도착했지. 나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십계명을 받았단다.
오, 십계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명령이지.
나는 시내산에서 40일간을 머물렀지.
못 기다려!
그런데 백성들은 그 40일을 기다리지 못했지.
복을 주세요.
신이시여,
맛있는 걸 주세요.
너는 내려가라. 내가 이집트에서 인도한 너의 백성들이 부패했다. 아니, 이럴 수가.
신이시여, 복을 주세요. 역시 신은 보여야 돼.
안 보이는 신은 필요 없어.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게 복을 주소서. 저 신이 우리를 구원했다.
내가 졌다. 졌어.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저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다. 아니, 주여, 저 어리석은 백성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laughs> 주여, 주여. 다행히도 하나님은 나의 간청을 들으시고 화를 거두셨지.
정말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래, 이 모든 게 출애굽의 놀라운 기적들을 본 지 얼마 지나지 않은 후였어. 하나님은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셨지.
그래서 40년의 광야 생활이 필요했던 거군요.
하하하, 그렇단다.
모세, 여기 계셨군요.
하하하, 여호수아, 이리 오게나. 하하하.
아, 멋진 오빠!
이제 이 백성들을 자네에게 맡기네. 꼭 가나안에 데려가 주게나.
아, 네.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모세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가나안에 안 가요?
하하하, 하나님이 허락치 않으셨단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하루 종일 가나안을 보고 있지 않니?
서운하시겠어요.
하하하, 그럴 리가. 난 이제 하나님의 곁으로 갈 거란다.
네?
이 척박한 광야에서 40년간의 캠핑이지만 난 이 하늘 아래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어 꿈같은 시간이었단다. 광야는 그런 곳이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곳.
나 이곳에 왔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이 이끄신 곳으로, 내 욕심 아닌 하나님이 이끄신 곳까지.
하지만 나 아쉬움 없네. 나 혼자서는 결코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신 이 광야, 나를 고치신 이 광야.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부끄러운 죄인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나를, 욕심과 실패로 무너졌던 나를 주의 소유 삼으셨네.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에 가리시로다. 두려움에 떨던 우리를 그 백성 삼으사 돌보시네. 승리 주시네. 믿음 없던 우리를, 불평 뿌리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품으시고 고치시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현 목사님이에요. 여러분 혹시 광야라는 곳을 아시나요? 광야는 어떤 곳이냐면 주변에 식물도 없고 동물도 없고 흙과 바위, 정말 그런 허벌판밖에 없는 곳을 광야라고 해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살게 되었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먹을 것도 없고요. 마실 물도 없어요. 너무너무 힘들었겠죠. 그러면 도대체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살게 하셨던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광야에서 살면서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불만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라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을 하셨음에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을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마치 내비게이션처럼요. 구름 기둥이 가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 따라갔고, 밤에는 불 기둥이 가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 따라갔어요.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또 불만을 했어요. 하나님, 너무너무 배고파요. 우리에게 먹을 것 좀 주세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만나와 메추라기로 맛있게 배를 채웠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에게 배를 불리시면서 이런 걸 이스라엘 백성이 알기 원하셨어요. 이스라엘아, 너희가 이 광야에서 살아갈 때 아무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살아가기 너무 힘들 것 같지? 그런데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희를 보호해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너희는 나만 믿어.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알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약속의 돌판을 주셨어요. 그 십계명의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아주 좋은 백성들로 살아내기 위한 필요한 10가지의 규칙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이전에는 노예였지만 조금 조금씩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변화될 수 있도록 광야에서 훈련시키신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 본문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살면서요, 발이 부르트지 않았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규호 목사님이 몇 년 전에 실제로 그 이스라엘 땅을 가본 적이 있어요. 그 광야를 직접 샌들을 신고 5시간 동안 걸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 목사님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왠지 아세요? 그 광야가요, 너무너무 건조해서 목사님의 발바닥과 발 뒤꿈치가 다 갈라지는 거예요. 너무 건조하고 흙투성이어서. 그런데 목사님은 5시간밖에 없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에 40년이나 있었대요. 그런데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흙먼지와 건조한 곳에서 살았지만 발이 부르튼 적이 없대요. 갈라진 적이 없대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든 광야 생활이었지만 내가 의지할 거는 아무것도 없구나. 아, 내가 의지할 건 오직 하나님 한 분이구나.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아냈던 그 시간을 가지면서 이렇게 나중에 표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아, 기억하니? 너와 나의 신혼의 사랑. 하나님은 그 광야 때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그 시간이 너무너무 좋으셨나 봐요. 마치 신혼부부 때처럼요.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때로는 여러분의 인생이 광야처럼 내 맘대로 되는 일도 없고 자꾸 일이 틀어지고 내 계획이 내 계획대로 안 될 때도 있죠. 근데 그때 우리가 넘어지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내 삶이 힘들고 마치 광야처럼 되는 일이 없어 보이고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 비록 지금 내 삶이 광야처럼 어렵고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배부르게 하셨듯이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며 고백하면 얼마나 멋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까 기대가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내교회 어린이부 친구들도 비록 광야에서조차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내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비록 살아가면서 계획대로 되지도 않고 무엇 하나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짜증날 때도 있고 불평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때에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서 더욱더 멋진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